안녕하세요. 카이스트 화학과 이영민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론화학을 전공하고 있고요. 저는 그 박사는 스탠포드 대학에서 그 단백질 폴딩에 대해서 계산 연구를 수행했었고, 그 이후에 버클리로 옮겨서 그 양자화학, 전자구조 계산하는 이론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고요. 이후에 2008년부터 포항공대 교수로 와서 한 9년 정도 근무한 다음에 2017년도에 카이스트로 옮겨와서 카이스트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요즘 양자 컴퓨터가 상당히 많은 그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양자 컴퓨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, 한 가지는 양자 컴퓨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라는 문제와 그 다음에는 양자 컴퓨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만드는 문제는 아직 양자 컴퓨터의 성능이 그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연구, 펀더멘탈 리서치라고 하는 걸 진행함으로써 그 좀 더 나은 그 시스템들을 만드는 것, 또 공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그렇게 그 알려진 이론들을 더 잘 구현하는 일들을 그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연구하는 부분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양자 컴퓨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, 그쪽의 연구입니다. 그래서 사실 그 양자 컴퓨터가 만들어진다면 가장 널리 활용하게 될 분야는 제 생각엔 화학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양자 컴퓨터가 양자 그 시스템의 그 움직임을 활용하다 보니까 양자 시스템으로 설명되는 대표적인 예가 그 분자에 있는 전자들의 움직임이거든요. 그래서 분자를 이해하려면 분자 속에 있는 전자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알아야 되고, 그리고 그것을 알아내는 것에 양자 컴퓨터가 확실히 그 성능 개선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가 현실화된다면은 종전에는 할 수 없었던 연구들을 새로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고, 그리고 그런 가능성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보여지고 있다고 봅니다. 다만 양자 컴퓨터를 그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이론상, 그러니까 사람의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그 똑같이 만들 수는 없고, 현실적으로 가능한 한에서 그 에러가 좀 있더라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한에서 성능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, 그럼 그렇게 현실화할 수 있는 시스템 속에서 유용한 계산이 돌아가게 하는 작업들을 해야 될 텐데요. 그렇게 하려면 이제 주어진 그 하드웨어에 알맞는 알고리즘들을 구현하고, 그 알고리즘들을 어떻게 실제 계산에, 실제 분자계 계산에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들 계속 진행해야 되고요. 그리고 요즘 그런 측면에서 요즘 연구들의 대부분의 방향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화학 반응 같은 것을 볼 수 있는 그 포텐셜 면을 잘 계산한다든가 또는 좀 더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그 발광 분자 같은 경우에 그 들뜬 상태 에너지를 계산한다든가 그런 일들에 대해서 좀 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툴들보다 좀 더 그 유용한 툴들을 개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결국 그 양자 컴퓨터가 중요한 이유는 종전에 하던 계산들의 그 시간 비용, 이 정도 수준의 계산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을 소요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확실히 바꿔줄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양자 컴퓨터를 활용하는 이득이 나올 수 있도록 유용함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지금 연구들의 제일 중요한 방향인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장점은 그 계산 속도고요. 그 양자 컴퓨터 내부 이론을 조금 그 설명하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긴 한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양자 컴퓨터는 그 큐빗이라고 하는 것들의 중첩 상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디지털 컴퓨터 0과 1만 있는 디지털 컴퓨터에 비해서 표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고요. 그래서 그 지수함수적으로 증가하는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계산들의 경우에 지수함수적이지 않고 지수함수의 로그에 해당하는 선형 또는 뭐 좀 심하더라도 2차 함수나 3차 함수 정도의 비용만 지불하면 되는 그런 그 예들이 널리 존재합니다. 그래서 그런 그 속도의 획기적인 변화가 제일 중요한 장점일 것 같고요. 단점이라면 최소한 지금 보기에는 양자 컴퓨터가 훨씬 비싸고요. 그래서 뭐 그 우리 PC처럼 이렇게 아무나 쓰는 그런 컴퓨터가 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그런 것을 바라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현실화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고요. 그 비싼 비용과 그 다음에 그 계산의 그 뭐랄까요? 그 신뢰성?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양자 컴퓨터로 나오는 결과들이 많은 에러들을 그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그 에러를 없애서 또는 줄여서 그 계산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느냐가 지금 그 상당히 중요하게 개선시켜 나가야 될 점이라고 봅니다. 어느 정도 제가 그 오늘 띄워드린 것 같은데요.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분자에 있는 전자 구조를 계산을 하려고 하면 그 양자 컴퓨터의 큐빗이라는 것에 그 전자들을 매칭시켜줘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 매칭을 해주고 그 위에 그 양자 컴퓨터의 작동에 따라 그 전자들의 성향을 설명하는 것이 가능해져야 되고요. 그래서 매칭이라고 하는 게 흔히 매핑이라는 방식으로 그 이루어지게 돼 있는데 그런 어떻게 하면 전자를 설명하는 것을 양자 컴퓨터에 더 잘 매칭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의 개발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자 컴퓨터가 에러를 포함하고 있다 보니까 에러에 조금 더 저항성이 큰, 계산을 해도 에러에 많은 영향을 받지 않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거, 그리고 당연히 그리고 알고리즘이 빠르게 돌아갈 수 있도록 구현하는 거, 그리고 좀 더 단순해서 그 불완전한 양자 컴퓨터에서도 잘 돌아가는 알고리즘을 꾸미는 거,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박사과정 동안에 있었던 랩이 어떻게 보면 참 독특한 랩이었던 것 같아요. 저 지도 교수님께서도 그 농담 삼아 말씀하셨던 게 나는 물리학을 전공하고 화학과에서 일하고 있고 그다음에 연구하는 대상은 생명과학 시스템이다. 그래서 그 단백질에 대한 연구를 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는 아마도 그런 다양한 분야의 지식들을 종합해서 사용하는 게 그 미래 사회에서는 흔하게 벌어지는 일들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도 그런 환경을 겪어본 게 저한테 그 제 삶에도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학생 여러분도 앞으로 그 보통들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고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있는데, 어, 뭐랄까, 편식하지 마시고 지식에 있어서 넓은 것들에 좀 싫어하는 것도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분야를 접해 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그리고 또 이게 아까도 다른 분이 질문하시기도 했는데요. 이게 교수를 또 포스텍에서도 하시고 교수의 직업을 그다음 카이스트에서도 하셨는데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건 많은 사람이 궁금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
사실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긴 하는데요.
네네.
아, 근본적으로는 제가 느끼기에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두 학교 다 그 과학기술 쪽에 집중하고 있는 학교고, 그리고 학생들 성향도 그 과학기술이 좋아서, 과학 또는 기술이 좋아서 와서 그 좀 나쁘게 말하면 어리숙하게, 좋게 말하면 순수하게 공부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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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두 학교 차이는 크게는 없는 것 같고, 뭐 제가 학교를 옮긴 거는 뭐 이런저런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그렇긴 했는데, 뭐 그런 측면에서 뭐 두 학교가 서로 누구나 다 알다시피 서로 경쟁 관계에 있어서 서로 경쟁하면서 같이 발전하는 건 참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네.
학생 여러분, 아마 지금 나이는 여러분 처음 겪어보는 일이지만 또 다시는 겪어보지 못하는 일일 거예요. 그래서 이 어린 나이에 호기심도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을 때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그리고 해보고 싶은 것들 최대한 많이 해보고 행복하게 지내도록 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